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로앤피 시작하겠습니다. 한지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요즘에 날씨가 좋아서 편의점 앞에 그 간이 테이블이나 이런 그 앉을 수 있는 장소를 설치를 해놓고 거기서 맥주 자주 마시지 않습니까?
네.
이게 무슨 해외 그 컨텐츠에는 한류의 문화다, 굉장히 인기 있는 한류 문화다라고 소개가 되기도 했는데 다 불법이라면서요? 불법? 예.
네, 편의점에서 맥주를 마시는 행위, 줄여서 편맥이라고 하는데요. 현행법상 불법에 해당합니다. 최근에는 편의점 주종 판매가 확대되면서 맥주나 소주뿐만 아니라 수제맥주, 과일 막걸리, 와인 등, 와인 등을 야외 테이블에서 마시는 사람도 많은데요. 원칙상으로는 모두 금지되는 행위입니다. 또 카페나 바 등에 마련된 테라스에서 음주를 즐기는 것도 법 위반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이게 어떤 법을 위반하게 되는 건지 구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시죠.
네, 크게 식품위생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편의점은 식품위생법 시행령상 휴게음식점으로 분류됩니다. 휴게음식점은 음주행위가 허용되지 않는 공간으로 정의됩니다. 냉동식품, 컵라면 등 일회성 음식의 조리와 판매만 가능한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적발될 경우에는 영업주는 영업취소와 함께 오 년 이하의 징역, 최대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법 위반 사항도 있지 않은가요?
네, 도로교통법에도 저촉됩니다. 도로교통법에서는 편의점에 설치된 야외 테이블이 사람들의 통행을 방해하는 것을 문제 삼고 있는데요. 야외 테이블의 경우 인도나 차도 경계 없이 깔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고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지자체 허가 없이 무단으로 파라솔이나 테이블을 설치할 경우에는 징역 일 년 이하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법의 위반인데 실제로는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게 편의점 점주나 업소 주인도 그렇고 그 실제 이용하는 우리 같은 일반 시민들 같은 경우에도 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불만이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편의점 점주들은 대체로 야외 테이블 설치를 좋아합니다. 봄, 가을철에는 하루 매출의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이 야외 테이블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또 최근에는 편의점이 급격하게 늘면서 애초 계약을 할 때 테이블 설치 명목으로 웃돈을 줘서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반면에 주변 상인들은 불만이 매우 많습니다. 아무리 가격을 낮춰도 편의점의 저렴한 가성비를 따라갈 수 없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불법을 신고하려는 상인들이나 이를 단속하려는 공무원들과의 법적 분쟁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사실 편의점에서 만 원에 오백 밀리리터 맥주 네 캔, 많이들 사서 그 앞에서 이렇게 서너 명이서 한 잔 딱 하기 좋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거 굉장히 그 정부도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이 단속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네, 사실 편맥이나 테라스 맥주에, 테라스에서 맥주를 마시는 행위는 한류 문화로까지 소개돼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또 너무나 자주 목격되는 광경이라 쉽게 불법, 불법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기조차 쉽지 않은 환경입니다. 공무원들도 현실적으로 이를 모두 단속하기는 어렵다고 말하는데요. 최근에는 지자체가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조례를 만들어 옥외 영업을 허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때문에 관련법을 개정해서 엄격한 기준을 만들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자체별로는 허용을 하는 경우도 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네네.
네. 자, 이 법 개정에 대한 현재 진행되는 상황이 좀 있습니까?
네, 현재 테라스를 비롯해 오 개 영업 기준을 푸는 내용의 건축법 일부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규제는 다소 느스, 느슨해진 편입니다. 그러나 오 개 영업은 식품위생법, 도로교통법 등 저촉되는 법안이 매우 많습니다. 때문에 관련 부처나 국회에서는 아직 이를 허용하기에는 시기상조라고 말합니다. 식약처는 편의점의 경우에는 일반 음식점으로 허가를 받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과연 자영업자 사이들, 자영업자 사이에서 실효성이 있을까 하는 점에서 아직 합법화의 길은 요원해 보입니다.
보통 법안을 그 새로 바꾸기 위해서는 국회나 정부에서 입법을 그 시도를 해야 되는데 전혀 시도조차 지금 못하고 있는, 하기가 힘든 상황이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한지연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